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상위 트레이더들은 급등주를 어떻게 찾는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미리 발굴할 수 있었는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미리 저점에 알고 있었는지, 요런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급등주 발굴은 상당한 노력이 필요해요. 그냥 아무 종목이나 하나 찝어가지고 그 종목을 보고 있으면 그게 급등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고수일수록 하루에 수백 가지 종목을 보면서 수백 가지 종류의 차트를 보고, 하수일수록 적은 종목을 보면서 좁은 시야로 매매를 하곤 하는데, 여러분들 급등할 종목을 미리 찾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수십 수백의 종목을 검색해 보시고 확인해 봐야 되지만, 오늘 설명드릴 내용을 완벽하게 받아들이시고 실천하신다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급등주 급등하기 전에 미리 잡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오늘 내용이 어느 정도 노력은 필요한 내용이니까 정말 주식에 대해 열정이 있고 공부하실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천천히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중요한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보시고 오늘 영상에 대해 뭐 궁금하신 부분이나 질문 같은 부분은 카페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내용들은 항상 카페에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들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요즘 급등하는 테마주들 굉장히 많죠. 그리고 요즘 시장을 보면은 테마도 굉장히 빠르게 변화해가지고 돈의 움직임이 너무 빨라요. 돈의 움직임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추격 매수는 절대 하면 안 되겠죠. 추격 매수하면은 반드시 손절하게 돼 있어요. 추격 매수하면은 손절을 합니다. 추격 매수하면은 굉장히 크게 물릴 수 있기 때문에 급등주는 여러분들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 저점에서 잡아가는 게 핵심이거든요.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아가기 위해서는 급등주의 특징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급등주의 특징을 설명해 드릴 건데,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급등주의 특징을 보시고 아, 급등주의 특징이 저런 게 있었구나, 이런 식으로 처음 보시는 내용이면은 여러분들 공부 다시 하셔야 돼요. 제가 설명드리는 급등주의 특징 원래부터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들 급등주의 자, 여러분들 급등주의 특징 첫 번째는 뭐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이죠. 시가총액 천오백억 이하 종목이 급등을 많이 하는데 그 이유는 너무 무거운 종목들은 세력들이 모아가기 어려워요. 여러분들 몇백억 가지고 돈을 굴리는 세력들이 뭐 시가총액 일조 넘는 종목들, 뭐 네이버, 카카오, 삼성전자 시가총액 수십조, 수백조 되는 종목들을 뭐 컨트롤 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급등주는 가벼운 종목들이 크게 간다, 가벼운 종목들이 날아간다, 요런 첫 번째 특징이 있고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렇다고 무거운 종목이 무조건 안 가고 가벼운 종목만 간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보편적으로 그렇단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두 번째 특징으로는 준수한 재무제표가 있겠죠. 준수한 재무제표란 뭐 삼 년 연속 적자가 찍힌 기업이 아니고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흑자인 종목을 말해요. 예를 들어 뭐 요런 종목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계속 적자가 찍히고 딱 봐도 재무에 빨간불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부채 비율도 어느 정도 있고 유보율도 적고, 이렇게 재무가 조금 안 좋은 종목들은 요런 식으로 감자가 나올 확률도 있고 이렇게 급락할 확률도 있으니까 재무가 안 좋은 종목들은 뭐 이슈가 좋아도 저는 좀 피하는 편이거든요. 물론 재무가 안 좋아도 강한 이슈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뭐 요런 거 하나를 보기에 재무가 안 좋은 종목을 투자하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죠. 주식시장에 수백 수천 개의 종목이 있는데 굳이 재무가 안 좋은 종목을 우리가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세력들도 재무가 안 좋은 종목 무서워해요. 뭐 감자 같은 공시를 띄우고 주가가 급락할까봐, 뭐 전환사채를 발행할까봐, 여러 가지 악재가 뜰까봐 세력들도 재무가 안 좋은 종목 무서워하고 세력들도 재무가 좋은 종목 위주로 매집을 하니까 우리도 재무가 좋은 종목을 찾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세 번째는 준수한 거래량이 있는데요. 준수한 거래량이 무슨 의미냐면은 여러분들 거래량이 너무 없는 종목, 시장에서 소외된 종목은 평생 소외될 확률이 있으니까 안 보는 게 좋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러분들 아이씨디라는 종목의 차트인데 뭐 이 종목이 안 좋다는 의미도 아니고 이 종목이 관심 종목이나 추천 종목이다, 매수해라 이런 의미도 전혀 아니에요. 그냥 예시로 보는 건데 여러분들 이 종목이 좀 많이 소외주였어요. 거래량이 여러분들 평소에 이만 주 나오고 오만 주 나오고 삼만 주 나오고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엄청 적게 나와요. 사실 여러분들 삼만 주면은 뭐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적은 금액까지는 아니지만 하루에 일억에서 삼억 정도 거래된다 이런 의미인데 한마디로 소외주죠. 세력들이 매집도 안 하고 뭐 관심도 없는 소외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소외주들은 슈팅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하락만 하잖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관심이 없으니까, 세력들도 관심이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거래량이 너무 없는 종목, 구천 주 터진 날도 있네요. 하루에 구천만 원 거래된 거죠. 거래량이 너무 없는 종목들은 안 보시는 게 좋고 차라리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나왔을 때 요때 이후부터 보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왜냐면은 거래량이 없었을 때부터 이 종목을 보면은 정말 일, 이 년 동안 스트레스만 계속 받는 거예요. 차라리 거래량이 실리면서 잠깐 종목에 힘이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당연히 지금 이 종목을 봐야 된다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지금도 저는 거래량이 약하다 생각하고요. 저는 안 볼 거예요. 뭐 요 종목 재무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셔도 되지만 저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동전주는 매수하지 않는데요. 동전주가 뭐냐? 천 원 미만의 주식을 의미하죠. 자, 여러분들 동전주를 왜 매수하지 않냐면은 물론 동전주가 급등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동전주가 지폐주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지만 아닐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동전주 같은 경우에는 뭐 대체적으로 기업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뭐 상장 폐지 위험이 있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 번과 같은 맥락이죠. 이 번 이후와 같은 맥락으로 세력들도 동전주를 꺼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굳이 리스크 있는 동전주를 매수해야 될까? 주식시장에 매력적인 종목은 너무 많은데 동전주를 굳이 매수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동전주도 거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여러분들 당연한 건데 이슈가 실릴 만한 종목을 매수하는 게 맞죠. 요즘 가장 핫한 이슈로는 뭐 에이아이 로봇 등등 요런 이슈들이 있죠. 챗봇 때문에 요런 이슈들이 굉장히 부각되고 있는데 요런 이슈가 이미 부각되고 급등이 나온 종목이 아니고 요런 이슈가 앞으로 부각될 종목을 매수하는 겁니다. 그런 걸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요 일, 이, 삼, 사 조건에 다 해당되면은 그냥 웬만하면은 이상한 기사 써가지고 한번 날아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무조건 챗봇과 구체적으로 엮여야 된다, 이럴 필요도 없고 요 조건에만 전부 해당된다면은 뭐 반도체 생산 기업이던 에이아이에 뭐 하나만 연관되어 있어도, 로봇을 만드는 회사에 뭐 하나만 납품을 하더라도, 아니면 하다못해 그쪽에 뭐 지분이 있어도 별의별 이슈로 다 엮어가지고 한번 갈 확률이 있으니까 일, 이, 삼, 사 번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다만 주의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아무리 아무 기사로만 엮어가지고 급등한다고 해도 갑자기 감기약 만드는 회사가 요런 이슈로 엮여서 가진 않겠죠. 테마에 맞는 관련 주여야 돼요. 뭐 회사가 반도체나 에이아이나 로봇이나 이차전지나 요런 산업에 종사하고 있어야겠죠. 뜬금없이 감기약 만드는 회사가 요런 이슈에 엮이진 않아요. 어느 정도의 연관성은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런 종목을 저점 첫 번째 파동에서 삼분할 매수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차트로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 요런 종목들 있잖아요. 요런 종목들이 저점에서 저점에서 항상 파동이 요렇게 나와요. 파동이 요렇게 첫 번째 파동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등장하죠. 여러분들 요걸 보자마자 삼분할로 매수를 하는 거예요. 요 날에 한번 삼분의 일 매수해보고, 그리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삼분의 일 더 매수해보고, 그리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더 빠지면은 뭐 삼분의 일 매수해본다든가 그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주식을 모아가다 보면은 뭐 요런 급등에서 매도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누군가는 요런 자리, 누군가는 요런 자리, 당연히 요 자리까지는 절대 못 버텨요. 당연히 요 자리까지는 못 버티지만 어쨌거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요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요 순간에 이 종목을 어떻게 아냐? 요 순간에 이 종목을 알 수 없다. 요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고수일수록 하루에 수백 가지 종목을 돌려보면서 공부를 한다. 수백 가지 종목을 돌려보다 보면은 요런 종목들 반드시 눈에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가 조건 검색식을 활용해가지고 수백 가지 종목을 돌려볼 건데, 실제로 제가 어떻게 돌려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유니온이라는 종목이 나왔는데 쭉쭉쭉 돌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돌려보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깨끗한 나라 같은 경우에도 뭐 저점에서 첫 번째 파동이 나왔죠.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발견하는 겁니다. 그리고 조건 검색기에 재무가 멀쩡한 종목만 보겠다도 추가해가지고 당연히 뭐 재무는 멀쩡하겠죠. 이렇게 재무는 뭐 검은색이 많이 보여서 멀쩡하고. 자, 그럼 남은 건 뭘까요, 여러분들? 시가총액 천오백 이하고 준수한 재무고 준수한 거래량이 나왔고 동전주 아니고 이런 종목을 첫 번째 파동에서 삼분할 매수하면 되는데 이슈가 실릴 만한 종목인지 아닌지 요것만 구분하면 되는 거예요. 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이슈가 실릴 만한 종목인지 아닌지 그것만 구분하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요 종목 관심 종목이나 추천 종목 아니에요. 저는 요 종목 본 지 일 분도 안 됐어요. 요 종목 뭐 분석도 안 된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의 판단 하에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매수하시면 됩니다. 쭉쭉쭉 계속 넘겨볼게요.
관심 종목이었던 소프트센도 보이네요. 인성정보는 너무 과거에 파동이 나왔고, 에스텍파마도 과거에 첫 번째 파동이 나와서 요때 분할 매수했으면 좋았겠지만 뭐 지금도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이슈 정도는 확인해 볼 만하겠죠. 그리고 에스폴리텍도 첫 번째 파동이 나온 이후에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거래량이 아직 살아있고 이슈 정도는 확인해 볼 만하겠죠. 이것도 너무 많이 빠진 게 좀 별로네요. 뭐 얘 같은 경우에도 좀 확인해 볼 만하겠죠. 이슈 정도는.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올랐다. 성우전자도 첫 번째 파동 이후에 조정을 크게 받아가지고 뭐 어느 정도 확인해 볼 만하겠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뭐 조금씩 파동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슈 정도는 확인해 볼 만하겠죠. 시가총액도 천억밖에 안 되고요. 핑거는 뭐 과거에 요런 자리에서 첫 번째 파동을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은 너무 높죠. 엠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파동이 터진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주가가 조금 올라오긴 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슈 정도는 확인해 볼 만 하겠죠. 자, 그리고 검색기에 셀바스 헬스케어도 잡히네요. 이미 많이 올라간 종목들도 잡히는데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낮아가지고 잡힌 것 같아요. 여러분들 과거에 검색기를 돌렸으면은 이 순간에 이 종목이 포착이 됐을 거예요. 그때 만약에 이 첫 번째 파동을 보면서 이슈를 확인하고 삼 분할로 매수를 하셨다면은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사실 뭐 결과는 뻔해요. 삼 분할로 매수하셨으면은 여러분들 아마 여기서 파셨을 거예요. 뭐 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 여기서 팔았을 것 같고 이백사십일 선 저항이 있었으니까 첫 번째 파동을 잡는다고 해도 여기까지 수익을 내는 거는 사실 좀 어렵기도 하고 말도 안 되기도 해요. 어쨌거나 첫 번째 파동을 잡으면은 수익은 낼 수 있다. 그게 핵심이니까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오오토란 종목도 첫 번째 파동이 나왔네요. 뭐 과거에도 파동이 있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오늘 나왔네요. 이 종목도 이슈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뭐 재무는 당연히 멀쩡하겠고 검색기로 멀쩡한 종목만 찾았으니까 뭐 자동차 관련주 같은데 왜 올랐는지는 모르겠어요. 핸디소프트도 과거에 저점에서 파동이 나오고 지금은 너무 떠있고, 줌인터넷도 과거에 파동이 나왔죠. 과거에 검색기를 돌렸으면은 뭐 이런 자리에서 잡을 수도 있었겠죠. 뭐 종목이 좀 많아가지고 요 정도까지 볼 건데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제가 보여드린 종목들 있잖아요. 하루에 수십 수백 개의 종목들을 보면은 전부 다 첫 번째 파동에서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첫 번째 파동에서 잡을 수 있다 하더라도 요 내용을 모르면은 잡을 수 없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급등주는 대부분 첫 번째 파동에서 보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종목을 계속 돌려보시면서 요 내용 숙지하시고 첫 번째 파동 자리를 삼 분할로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처음에는 당연히 소액 매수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보시면은 좋은 결과 있으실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공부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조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만들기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요거는 제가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이월 사일에 멤버십 영상으로 공개를 좀 할게요. 아무래도 일반 영상과 회원 영상에는 차별화를 좀 더 해야 돼가지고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주식 좀 하시는 분들은 요거만 보고 조건 검색식 충분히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만드는 것도 큰 공부가 되실 거니까 여러분들 검색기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서 큰 공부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